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디오 채널의 종목 분석 시간입니다. 어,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은 최근에 그 물류대란 소식과 겹쳐서 상당히 주목받고 있는 종목이고, 한솔로지스틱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큰 운송사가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을 수 있는데, 이 종목의 추가적인 주가 상승 가능성 좀 말씀을 드려보고 분석 내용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렸듯이 어, 이 영상에서 나오는 의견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 이를 활용해서 투자를 하셨을 경우에는 모든 투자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라는 것을 아시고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 이 종목에 대해서 좀 제가 살펴볼 건데요. 어, 한솔로지스틱스라는 종목 한번 제가 검색을 좀 해볼게요. 해당 종목은 지금 시가총액이 오늘 기준으로 천삼백칠십칠억 원, 그리고 이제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인데 외국인 보유지분은 삼 퍼센트 정도로 상당히 적은 종목입니다. 그리고 주요 이 주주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 어, 한솔홀딩스에서 이 주식을 좀 가지고 있고 자사주도 일부 보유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주요 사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컨테이너 운송 사업, 그리고 트럭 운송 사업, 그리고 해상 항공 포워딩 사업, 그 외에 이제 물류 시스템 관련된 사업을 제공하는 회사고, 종합 물류 서비스 사업이 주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이 종속 회사들은 동사의 글로벌 네트워크 확보 전략 및 고객사의 물류 서비스 요구 증가에 따른 대응으로 설립이 됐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 한솔 로지스틱스라는 종목에 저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는데, 그에 대한 모멘텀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네 가지로 좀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어, 전 세계적인 물류 대란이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운송 관련주로서 시장의 관심도가 집중되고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물론 이제 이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도 기사 내용 좀 보여드리자면, 물류 대란이 지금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죠. 뭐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물류 대란이 초비상이다, 뭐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캘리포니아에 오십조 원 긴급 대출을 해줄 정도로 굉장히 물류 대란이 심각하다고 하죠. 그래서 이 항구의 물류 대란을 해결하고 노후된 인프라를 개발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캘리포니아는 이제 미국 교통부와 파트너십을 맺었다, 뭐 이런 기사 내용도 있을 정도예요. 그 규모가 오십조에 달한다고 하죠. 그래서 지금 이 미국 교통장관이 발표한 내용인데, 전례 없는 소비자 수요와 코로나십구가 야기한 혼란, 그리고 수십 년간 인프라에 대해 과소 투자한 결과로 미국의 공급망이 시험대에 놓였다, 이렇게 발표할 정도로 미국이 물류 대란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한 번에 해결될 문제가 아니고, 현재 지금 미국 항구 내, 항구 앞에 보면 엄청나게 큰 컨테이너선들이 앞에 정박을 하고 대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 안에 이제 내수를 하면서 물류를 실어 나를 인력이 부족하다 뭐 이러면서 국내 물류와 관련된 사업을 하는 회사들도 그 모멘텀이 혹은 이제 그 관심도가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 상승 모멘텀으로는 이스턴 물류라는 회사를 또 최근에 한솔 로지스틱스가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종합 물류회사로서의 모멘텀이 좀 더 강해졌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자면, 지금 이 이스턴 물류라는 회사, 어, 이스턴 물류의 지분 백 퍼센트 취득 결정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이제 올해 칠월 이십이일 나왔던 소식이고, 그래서 이 취득 금액이 크진 않지만 백 퍼센트를 지분 취득했기 때문에 이 종합물류 회사로서의 그런 가치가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스턴 물류는 내륙 화물 운송 종합 서비스 업체입니다. 그래서 이스턴 물류가 유-, 뭐 굉장히 큰 회사는 아니지만 내륙 운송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 회사를 백 퍼센트 지분을 인수를 함으로써 이 운송의, 운송 모멘텀이 좀 더 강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기사 내용에서 좀 이스턴 물류에 대해서 더 자세히 나와 있는데, 내륙 화물 운송 종합 서비스를 비롯해서 창고 관리 및 임대 서비스, 뭐 화물 보관, 그, 그리고 이제 수출 포장 및 수출용 포장재 제조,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죠. 그래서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장성 지역에 이 물류센터를 설립을 했고, 또 당진 지역에 제삼 물류센터를 짓고 여러 가지 네트워크 구축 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회사를 인수했기 때문에 내수 운송에 대해서도 좀 더 초점을 맞추고 사업을 벌이겠다, 이런 의미로 저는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두 번째 상승 모멘텀이고, 세 번째는 이 한솔 로지스틱스라는 회사가 회사 크기 자체는 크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어, 지속적으로 배당을 하는 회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사 년 연속으로 배당을 확대하고 있는 그런 추세인데, 이런 종목은 이제 배당 시즌에서도 시장의 관심을 받을 확률이 높죠. 그래서 그에 대해서 기사 내용 보면, 지난해 같은 경우에도 영업이익 백삼십억인데 주당 오십 원, 이제 배당 비율은 이 퍼센트가 좀 넘는 수준인데, 어, 작년 같은 경우 기준으로 말씀드렸을 때 한솔 로지스타, 한솔, 한솔 로지스틱스 지난해 배당으로 주당 오십 원을 실시하고 사 년 연속 배당을 늘리고 있는 거고, 시가 배당률이 이 점 이삼 퍼센트. 올해 같은 경우에는 좀, 좀 더 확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입장입니다. 왜 그러냐면 실적이 대폭적으로 등, 증가를 했기 때문에 배당도 작년보다 더 확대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배당 시즌에서 또 집중이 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이 앞서 말씀드린 물동, 물동량이 폭발하는 그런 상황에서 실적도 강하게 급증을 하고 있고 이에 대해서 valuation이 재평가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기사 내용을 보면 지금 한솔그룹이 여러 가지 계열사를 거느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한솔제지 같은 경우에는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상당히 좀 좋지 않은 흐름이 나오고 있다고 하죠. 근데 한솔그룹의 이런 또 다른 계열사 중에 한솔로지스틱스는 분위기가 정반대다라는 기사 내용이에요. 그래서 한솔로지스틱스는 수출 과정의 운송 보관 그리고 이제 사물을 중개 대행하는 제삼자 물류 업체인데, 예를 들어서 미국으로 제품을 수출한다면 컨테이너에 제품을 담아서 부산항까지 운반을 해야 하고, 여기서 배에 실어서 수출 지역 항구에 내리면 구입처로 다시 운송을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컨테이너 그리고 선박, 트럭, 철도 운항을 예약을 하고 관련 사물을 처리하는 이 업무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육상 혹은 뭐 항공이나 해운 이런 운임이 급상승할 만큼 물땅, 물동량이 폭발하는 상황에서 말 그대로 실적이 굉장히 크게 상승했다고 하죠. 한솔 로지스틱스의 경우 올해 일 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작년에 같은 기간 대비해서 이십구 퍼센트, 팔십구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죠. 이게 올해 일 분기 기준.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일 분기에 매출이 천백구십삼억, 그리고 이 영업이익이 이십팔억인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매출은 천오백사십육억으로 크게 늘고 영업이익도 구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습니다. 이게 이제 일 분기 기준이고 이 분기는 더하죠. 이 분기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더 크게 늘었습니다. 지금 이 분기 실적 발표 보면 어, 지금 이달 들어서 주가 상승하면서 이제 실적에 대한 내용이 나온 그런 기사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백오십이억 육천백삼십사만 원이라고 하죠. 전년도 대비해서 삼백 퍼센트 가까이 증가한 거예요. 영업이익이 연결 기준으로. 그래서 매출액도 사십삼 점 오 퍼센트 증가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실제로 올 한 해 한솔 로지스틱스의 이런 실적이 크게 증가할 거라고 보고 valuation 재평가는 당연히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론 예상 실적이긴 하지만 아직 이제 실적이 뭐 사, 삼 분기, 사 분기 남긴 했는데, 어, 올해 같은 경우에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영업이익이 이 분기에만 해도 백오십억이 넘어가죠. 이 분기 영업이익 백오십억이면 작년 한 해 동안의 영업이익보다 많은 수치를 이 분기에 기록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삼 분기에도 좋은 흐름이 분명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까 제가 배당에 대해서도 올해 실적이 크게 급증하면 배당이 더 크게 증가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배당 비율에 대해서도 저는 작년보다 더 좋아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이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배당 금액이 뭐 작년에는 이제 오십 원, 그 전년도엔 사십 원, 삼십 원 뭐 이런 식으로 이어졌는데 올해는 이 금액이 더 크게 배당 비율이 증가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배당 금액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종합을 해봤을 때 한솔 로지스틱스의 향후 주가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 투자 모멘텀은 전 세계적인 물류 대란으로 인해서 운송 관련주 굉장히 집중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스턴 물류를 인수합병함으로써 내수 종합물류회사로서의 모멘텀도 확대되고, 또 이제 세 번째 모멘텀은 지속적인 배당 확대로 인해서 배당 시즌에서 매력이 또 확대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는 물동량이 폭발하는 이런 상황에서 실적 급증은 결국에 제 valuation 재평가 가능성을 올리는 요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 흐름이 어떻게 보면 상당히 우상향하는 모습이죠. 물론 고점을 아직 돌파를 하진 못했지만 저점을 지속적으로 지켜내는 모습이고, 실제로 주봉으로만 봐도 작년 최저점 찍은 이후에 상당히 안정적인 흐름 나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최근에 시월달 조정 때 잠시 추세를 좀 이탈하긴 했었지만 바로 회복하는 모습이죠. 그리고 시가총액으로 봤을 때도 여전히 매력적인 시가총액이고 가볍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매수매도 현황 보면 외국인이나 기관이 좀 번갈아가면서 매수매도를 해주는 모습인데, 결국에는 외국인인 보유지분이 적기 때문에 뭐 시장의 외국인 투매에서도 크게 영향받지 않는 모습이고, 또 시총이 가볍기 때문에 매수 주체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올릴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전고점 돌파를 목표로 하기보다는 올해 실적이 대폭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고려를 해봤을 때 저는 시가총액, 지금 시가총액 굉장히 싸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중장기적 관점에서 이천억 이상의 시가총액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물류 대란이 한 번에 일시적으로 해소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요. 그래서 시가총액 이천억이면 지금보다 오십 퍼센트 정도의 추가 상승이 가능한 구간인데, 그렇게 봤을 때는, 어, 주가로 봤을 때는 칠천오백 원 정도의 상승도 가능하다. 이건 이제 어디까지나 올해 실적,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올해 일, 이 분기 실적 순이익을 기반으로 했을 때, 그리고 이제 삼, 사 분기의 예상치 실적을 고려해서 주가 수익 비율을 평균적으로 좀 곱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업황이 한 번에 크게, 어, 꺾이지 않을 것이다라는 그런 산업에 대한 어떻게 보면 신뢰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고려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오십 퍼센트 이상 가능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또 이런 종목들 단순히 이 로지스틱스 이 회사뿐만이 아니라 한솔그룹 전체적으로 지금 굉장히 견고하기 때문에 저는 뭐 모 회사나 모 그룹에 대한 리스크도 없다, 이렇게 해서 안전, 안정적인 투자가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한솔로지스틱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삼 분기 실적 그리고 사 분기 실적이 가시적으로 좀 확인이 되는 시점이 되면 저는 추가적인 주가 상승이 확실히 나올 수 있다, 이렇게 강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속적으로 어, 육십일선이나 혹은 그 이십일선 구간에서의 비중 확대를 권하고, 만약에 없는 분들이라고 할지라도 지금 뭐 바로 편성해도 될 만큼 좋은 구간이기 때문에 자신있게 해당 종목에 대해서 포트에 담아보시는 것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물론 이 종목을 결국에는 어떻게 대응하냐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매수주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좋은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아무쪼록 오늘 종목 분석은 여기까지 좀 마치고 좀 시장의 전체적인 면을 좀 보면서 제가 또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어, 추가적인 분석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